사랑해 아들.
사랑하지 않습니다.
사랑해.
사랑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하셔.
사랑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해. 축복해.
아닙니다. 소음공개 하지 말아주세요.
목사님 꼭 한번 안아줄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신다고?
아니요. 저 112에 바로 신고해드릴게요.
잘 가.
경찰청에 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절대 잊지 마.
아니, 사랑 안 한다고요. 그만 말하세요.
너 말로는 그렇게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알지? 진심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말 걸어주지 말아주세요. 저 지금 소음공개 때문에 너무 불쾌해요.
알았어. 축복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할렐루야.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